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잠깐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진동시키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변화시켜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실 만한 우리의 영혼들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옵시고 저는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복 주셔서 가난, 복 주셔서 시련. 오늘 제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복을 주셨는데 가난할 수 있고 어떻게 복을 주셨는데 시련을 당할 수 있는가 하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모든 일의 목적은 복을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게 되는 모든 일들, 결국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셔서 저 황홀하고 아름다운 나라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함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팔 절에 또 이어지는 말씀이 있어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인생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높아질 때가 있고 낮아질 때가 있고 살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고난을 당할 때가 있고 평안을 누릴 때가 있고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누가 정하시느냐? 오직 우리 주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한순간이라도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주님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다. 우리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십니다. 예, 오늘 말씀처럼 가난하게도 하시는데 그 믿음의 자녀들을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일부러 부유하지 않게 하시고 가난에 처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가난한 것이 복을 주심이냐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약 부유하게 돼서 물질이 풍부하게 될 때 우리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된 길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처음에는 가졌다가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물질을 달라고 간구드렸더니 물질을 쏟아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간구를 들으셔서 부유하게 됩니다. 그럴 때 향락에 빠지고 또 잘못된 쾌락의 길로 빠지는, 세상 일에 빠지게 되는 그러한 사례를 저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천국으로 가, 데려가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정말 복의, 진정한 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 물질을 다 걷어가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주님께서 물질을 주시고 그 물질을 사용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도록 하시기 위함이고, 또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자신과 자기 주위의 사람들만을 위해서 쓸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걷어가심으로, 그 물질을 걷어가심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또다시 겸손의 길로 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야 마침내 하나님이 더 큰 은혜와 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주님은 부하게도 하십니다. 우리가 가난에 처했다가, 우리가 물질의 궁핍함에 처했다가, 우리가 간절히 주님께 기도드릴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쏟아부어 주셔서 부유의 길로 인도하시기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왜 부유하게 하시느냐? 우리가 마침내 이미 모든 시련과 어려운 그러한 일을 겪었기 때문에, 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구나, 모든 것이 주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어서 교만을 버리고 겸손의 길을 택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이제는 물질을 풍족하게 쏟아부어 줘도 이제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고, 또 네가 네 욕심, 네 욕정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정말 내가 원하는 선교와 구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겠구나. 이제는 너는 그 시험을 통과했다 하고 부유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또 낮추기도 하십니다. 낮춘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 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정말 인생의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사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욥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요셉입니다. 욥은 그 중동에서 큰 부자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그 중동의 재벌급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시절 그 지역에서 그렇게 큰 재벌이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그냥 망합니다. 그리고 자식들도 다 죽고 와이프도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그냥 어, 기와종으로 긁어야 될 정도로 온갖 질병에 어, 가려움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마침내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고 온몸에 병이 들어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욥을 낮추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욥의 믿음이 사라지지 않고 믿음을 굳세게 지키고 있는 것을 보시고 마침내 그 두 배의 축복을 나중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욥을 높이시기도 하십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십시오. 요셉도 노예로 팔려갔다가 마침내 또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순식간에 요셉을 총리로, 그 대제국의 총리로 삼아주셔서 온 천하를 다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주님께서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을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정말 복을 주시기를, 마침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난하게도 하시고 시련에 처하게도 하시고 낮추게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가난하게 하심은 부하게 하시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네.
또 시련에 처하게 하심은 평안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낮추게 하심은 우리를 높이시기 위함입니다.
네.
하나님의 결국은 마침내 우리를 복을 주시기 위함이심을 알기 바랍니다.
아멘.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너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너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여러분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이유를 오늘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있거든, 너와 함께 그 땅에서 함께 살거든, 절대 그에게 완악하고 아주 아끼는 마음, 그리고 구두쇠 같은 마음을 갖지 말고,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네 물질을 꼭 움켜쥐고 놓치려 하지 말고, 그 물질을 펴서, 손을 펴서 필요한 대로 그 사람에게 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주라고? 넉넉히 구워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찔끔찔끔 주지 말고, 부족하게 하지 말고 넉넉하게 구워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복의 길로 인도함 받습니다. 구절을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이 악한 생각이 무엇입니까? 바로 위에 형제에게, 가난한 형제에게 완악하게 하는 것, 내 손을 움켜쥐는 것, 그에게 넉넉히 꿔주지 않는 것, 그것이 악한 생각이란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읽겠습니다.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그렇습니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은 반드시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물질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똑똑히 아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물질이 정말 가장 올바른 일에 쓰여진다는 것, 그것만큼 복받은 삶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여진다는 것, 그것만큼 복받은 생활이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물질을 사용하게 되면요, 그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복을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십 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약속하고 계세요. 어려운 형제, 가난한 사람, 어? 정말 우리가 도와야 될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얻을 찬스라는 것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는 어리석은 자 되기, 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가난한 형제가 있는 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위한 기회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아래 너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그렇습니다. 이 땅에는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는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정말 내가 물질을 많이 얻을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은 오로지 그것만 생각하고 살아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물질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쓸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정말 더욱 풍족하고 부요하게 되겠습니까? 바로 뒤에 사람이 풍족하고 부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궁핍한 자를 돕지 않는 자, 어려운 자를 돕지 않는 자, 그 사람을 반드시 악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가난한 자를 두신 이유가 바로 그 사람들을 돕고 또 그 돕는 자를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똑똑히 하시기 바랍니다. 주위에 여러분들 도울 사람이 있습니까? 주위에 여러분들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까? 주위에 여러분 정말 물질의 궁핍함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밥을 굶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대로 진짜 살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도움의 손길을, 물질을 나누기를 힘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베푼, 나눈 그 물질보다 훨씬 더 많은 물질로 채워주실 것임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 가난한 사람이 있다는 것, 또 내가 그 가난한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것도 여러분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위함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어려운 사람, 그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우리에겐 무엇이 필요합니까? 긍휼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정말 어려움 없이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를 듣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밥을 굶고 배가 고프고 그런 사정을 전혀 모르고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자란 사람들이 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음, 밥을 먹지 못한다. 어, 그 사람들은 정말 힘들게 끼니를 굶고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러면 라면 먹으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빵을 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laughs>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아닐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만은, 그러나 어, 어려운 사람을 보고도 긍휼한 마음이 생기지 않고 정말 그 사람들을 도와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주위에 복 받는 기회는 널려 있습니다. 주위에 여러분들 가난한 자가 이 땅에는 그치지 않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돕는 복 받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신이 가난한 사람이고 또 여러분들 자신이 정말 시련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라면 그것도 여러분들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그 상황을 역전시켜서 여러분들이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시련을 당하고 환난을 당한다면 여러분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 시련을 당하고 환난을 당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주님께서 바꿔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사십 편 십칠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그렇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는 분이시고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자기는 지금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가난, 물질의 궁핍뿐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하고 궁핍하고 시련과 환난에 있고 정말 주위에 적이 많아서 자기를 공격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고 올 때 갈 데 없이 정말 사면초가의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해주시고 높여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지금 이 사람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확신을 갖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능력입니다. 믿음은 여러분들의 삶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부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시련을 벗어나고 평안의 길로, 행복의 길로 인도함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생하게, 고생으로, 고생하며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의 길로, 우리에게 부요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분께서 왜 우리에게 가난과 시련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승리하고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지금 어, 한국에 임시 방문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윙 하고 <laughs> 날아와가지고 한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잠시 방문하는 동안에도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이 악한 주사파의 선동에 넘어가고 좌파 사상에 빠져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세계 각국을 돌아다녀 봐도요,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없어요. 이렇게 사회 인프라가 잘 돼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모든 의료 제도가 이렇게 사용하기 편한 그런 나라가 없습니다. 모든 교통시설이 이렇게 좋은 나라가 없습니다. 모든 삶의 편의시설이 이렇게 가득한 나라가 어디를 가도 없습니다. 네, 없어요. 이러한 나라 가운데서 살고 있는 사람 중에 얼마나 정말 이 대한민국을 불평불만하며 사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북한같이 정말 그러한 악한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김정은의 손아귀에 집어 던져 넣으려고 하는 주사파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평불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축복받은 삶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땅을 딛고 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한 삶을 살고 있음을, 감사를 정말 해야 됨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그것을 보며 저는 안타깝습니다. 이 주사파 세력들이요, 자기들은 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이 좌파에 선동된 사람들이요, 자기들은 그렇게 정말 온갖 혜택을, 대한민국의 혜택을 다 누리고 살면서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무너뜨리려는 그자들의 악행에 우리는 정말 한탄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똑바로 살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삶의 순간순간을 감사하시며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순간순간을 주님께 정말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은혜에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호흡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입니다. 우리가 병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병에 시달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루하루를 살고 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감사가 기적을 이룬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기적을 이룹니다. 감사는 믿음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의 능력입니다. 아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복 주셔서 가난, 복 주셔서 시련, 복 주셔서 부요, 복 주셔서 평안, 모든 것을 주님이 주관하십니다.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마침내 주님은 우리를 영원한 복의 나라로, 영원한 행복과 기쁨의 나라로 그러한 큰 복을 주시기를, 그러한 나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하루하루 감사와 믿음의 삶으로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 주셔서 가난합니다. 복 주셔서 시련을 당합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부유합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평안할 수 있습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하루하루의 삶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복 주셔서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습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을 주님이 주재하시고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인생으로 하여금 고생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로 하여금 마침내 영원한 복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능력기도 시간입니다. 능력기도 드리겠습니다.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마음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자, 선포한 대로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믿는 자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음. 아멘.
여러분들 그렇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통증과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연약함은 즉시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아멘.
지금 믿음으로 믿고 아멘하고 주님께 감사드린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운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게 될지어다.
아멘.
주님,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 우울증과 근심, 걱정, 두려움이 있는 사람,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 조현병이 있는 사람, 모든 마음의 질병이 있는 사람, 즉시 그 어려움 가운데서 헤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로 명한다. 우리를 두려움과 근심, 걱정, 스트레스, 우울증, 조현병으로, 공황장애로 빠뜨리려고 하는 더럽고 추악한 악한 영은 즉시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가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음.
마귀는 우리에게 그 반대 것을 주려고 공격하고 있사오니 주님, 그 마귀의 공격을 막아 주시옵소서.
음. 아멘.
마귀의 공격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성령을 주심으로, 권능을 주심으로 막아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나사렛 예수로 명한다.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마음의 영혼의 상처는 깨끗이 치유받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모든 어두운 생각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마귀의 모든 악한 유혹과 공격은 깨끗이 파괴될지어다.
아멘.
말씀대로 선포한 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